아, 태빈아, 쌤이 고등학교 선택하는 것 때문에 너랑 나랑 수범이랑 오늘 남으래. 뭐가? 수범 왜 그래? 뭐 보고 웃는 거야?
시작.
야, 이거 뭐야?
나 이거 포곡고 졸업 영상이잖아. 너네 이거 봤냐?
나 처음 보는 거야.
와, 나 이거 배꼽 빠지는 줄 알았잖아. 잠깐만 기다려봐. 어? 야, 나 배꼽 없어졌어. <laughs> 야, 빨리 배꼽 찾아!
아유 아유 아유. 야, 수범아, 야, 그러면 우리 그냥 포곡고 갈까? 포곡고 괜찮은 것 같은데?
와, 포곡고에선 이런 것도 하는구나. 괜찮다. 태빈아, 넌 어떻게 생각해?
선배들한테 들어봤는데 좀 별로던데. 난 다른 데 알아보려고.
얘들아.
쌤 안녕하세요.
교무실에 과제 내고 와.
네.
아, 야, 나는 수학 시간 다 됐는데 벌써? 야, 나 먼저 간다.
아, 오케이.
과제 어떡하냐?
아이씨, 몰라. 오늘 학교에서 자고 가는 거지 뭐. 우진이 가서 하는 말인데 내가 포곡고 체험 VR 있거든? 이거 한번 해볼래?
VR? 에이, 나 그런 거 안 해.
아, 그래? 와, 진짜 재밌는데. 야, 나 신호 왔다. 나 3주 만이야.
시작한다.
어이 친구, 지각이야.
어?
빨리 와. 어? 처음 보는 얼굴인데? 신입생? 아, 신입생이구나. 일단 우리 학교에 대해 설명을 하도록 할게.
네, 네.
우리 학교는 포곡의 자랑, 포곡하면 떠오르는 학교 포곡고등학교야.
어,
일단 우리 학교는 혁신학교라는 네임을 가지고 있어. 일단 날 따라와봐.
네,
일단 우리 학교는 나무도 엄청 많고 공기도 엄청 맑고 학생들이 정말 좋아하는 장소들도 정말 많아. 이제 내가 세부적으로 설명해 주도록 할게.
네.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이거 진짜 아니야? 아, 저기,
이쪽으로 걸어가다 보면 왼쪽에 농구장이 보여. 지금도 친구들이 농구를 하고 있어.
어, 뭐야, 저거. 저기가 농구장이구나.
그리고 조금만 더 걸어가다 보면 오른쪽에는 급식실이 있어. 우리 학교 급식이 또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너희 오면 다 살찔걸?
아, 멸치 탈출?
그리고 좀만 더 걸어가다 보면 바로 왼쪽에 운동장이 보여. 운동장의 잔디도 엄청 좋아서 너희들이 운동하기 정말 좋을 거야.
오, 잔디가.
그럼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줄게.
네, 네.
우선 1층에 들어와. 1층에 들어오면 바로 왼쪽에 행정실이 있어. 우리 학교 각종 업무를 담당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시지. 그리고 좀만 더 걸어와서 왼쪽으로 꺾으면 우리 학교 학생회실이 있어.
어. 아, 학생회.
이곳에서 많은 행사들이 이루어지곤 해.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1학년 교실들이 나와. 여기는 1학년 1반부터 5반까지 있고 여기서 왼쪽을 바라보면 바로 1학년 교무실이 있어.
어,
그리고 이제 계단으로 올라갔어. 이제 3층으로 올라오면 왼쪽으로 꺾으면 바로 도서관이 있어. 우리 학교에는 책이 정말 많아서 책을 좋아하는 학생들이 정말 좋아할 거야.
나 책 좀 좋아하는데.
그리고 오른쪽으로 꺾으면 많은 교과실이 있는데 일단 과학교과실 1, 그리고 과학교과실 2,
어,
그리고 좀만 더 가다 보면 우리 학교에서 요리를 할 수 있는 가사실까지 있어.
교실이 몇 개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술실.
와,
그리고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볼까? 이제 3층이야. 3층에는 아픈 학생들을 위한 보건실이 마련되어 있어.
보건실. 더 뭐가 있죠?
그리고 반대쪽으로 꺾어서 쭉 걸어오다 보면 컴퓨터가 마련되어 있는 컴퓨터실이 있어.
어, 컴퓨터실? 게임? 안 돼.
그리고 이쪽으로 쭉 오다 보면 공간혁신이라는 프로그램을 위한 장소이기도 하고 너희들이 놀 수 있는 홈베이스라는 장소가 4층에 있어.
어, 어떤 장소가 생길까? 진짜 엄청 크다. 더 뭐 없나? 없나? 궁금하다.
우리 이제 4층으로 올라가 볼까?
4층이구나.
4층은 내가 소개시켜줄게.
어, 뭐야 얘?
여기는 강당이야. 한번 볼래?
와, 진짜 교내에 이렇게 강당이 있는데도 진짜 넓구나.
짱 크지?
야, 진짜 정말 크다.
여기는 쭉 가면 체력 단련실이 있어.
어, 여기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여기가 체력 단련실이야.
어,
작년에 축제 대박 났던 거 알지?
그 페이스북?
어, 그게 여기서 운동했던 거야.
아, 여기가 5층이구나. 어, 정우진! 너가 왜 여기 있어?
뭔 소리야? 우리 여기 학생이잖아. 정신 차려.
괜히 뺨만 맞았네. 아, 근데 걘 어디 갔지? 어?
안녕.
어, 여긴 어디지?
여기는 음악실이야.
오, 음악실도 있구나.
한번 둘러봐.
우와, 피아노 뒤에 저거 뭐야? 진짜 넓다. 다 넓어, 다.
어때? 우리 학교 멋있지?
진짜 멋있는데? 그래, 넌 누구니?
우리는 12대 학생이야.
어? 오, 끝났다. 아, 포곡고가 이런 학교였구나.
야, 태빈아, 뭐 하고 있어? 빨리 와!
오, 뭐야? 교복이!